직장인 가방, 슬림 백팩과 서류 가방 완벽 분석, 정장 스타일에 어울리는 필수템을 추천합니다. 가방 선택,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5위입니다. BAGSON 슬림 백팩 1162는 직장 남성분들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정장에도 잘 어울리며 노트북 수납까지 가능해 비즈니스에 최적화된 실용적인 가방입니다. 지금 바로 42,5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남성 직장인을 위한 완벽한 선택, 슬림 가죽 백팩. 49% 놀라운 할인으로 정장과 비즈니스룩의 품격을 더하세요. 36,500원의 노트북과 서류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남성 직장인을 위한 초슬림 하드케이스 백팩. 정장에도 완벽하게 어울리는 비즈니스 서류 가방으로 노트북도 안전하게 보호해요. 지금 46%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남성분들을 위한 메신저백. 정장에도 완벽하게 어울리는 디자인으로 출근길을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 넉넉한 수납 공간과 고급 가죽 소재로 데일리 가방으로도 손색 없어요. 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브론코지벤 사피아노 남성 서류 가방. 지금 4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세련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당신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정장에도 완벽하게 어울리는